알고 싶은 리뷰가 있다면 잘 찾아오셨습니다.
네, 신뢰할 수 있는 리뷰쇼, 올리뷰쇼만 있다면 여러분들 이제 검색하실 필요 없습니다.
어? 왜냐고요? 여러분이 찾는 리뷰가 여기에 다 있거든요.
진짜 리뷰의 맛을 보여드릴게요.
전국민 호갱 방지 리얼 리뷰쇼.
오.
리뷰쇼.
반갑습니다.
아, 반갑습니다.
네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그간 잘 지내셨죠?
네.
네.
그럼요.
그리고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 있어요.
뭐예요?
뭐죠, 뭐죠?
우리 올리뷰쇼에 백만 뷰 스타가 있어요. 백만 뷰.
누구예요, 누구?
백만 뷰.
네, 그렇죠.
와, 누구? 리아 씨, 다혜 씨 아니면 태주 씨?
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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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 옆에 있는 다혜 언니.
어머나, 부럽다.
와.
저도 그 영상 봤거든요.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아주 재빨리 백만 뷰를 찍었더라고요.
뭐 부끄럽게 막 그렇게까지 여러분 부끄러워요.
백만 뷰 얼마나 대단해.
어머 어머. 그러니까.
네.
아, 저희 올리뷰쇼도 백만 뷰 찍을 수 있게 노력할게요.
오, 오, 뭐야
화이팅!
아니, 근데 진짜 어떻게 하면 백만 뷰를 찍을 수 있는 건가요?
뭐야.
아, 좀 비, 비결 좀 알려주세요, 오랜만에.
저 표정 봐, 표정 봐.
어, 아, 살짝 거만해졌죠?
네?
어깨 올라갔어 또.
아.
어깨 하늘 위로 치세요, 빨리.
또 여기까지 올라갔어.
아.
풀어야죠. 오늘은 풀어주세요, 좀.
어, 우리도 좀 배워보자.
네.
제가 살짝 알려드리자면 혹시 그 요즘 코카인 댄스 아세요?
뭐, 뭐, 코카인이요?
코카스파니엘이에요?
코카스파니에.
섹시 댄스 아세요, 여러분? 요즘에 엄청 유행이더라고요. 언니들도 이제 다 같이 코카인 댄스 하시는 건가요?
아니, 일단 그거 하면 뭐 백만 뷰를 찍을 수 있다는 거죠?
그런가 봐요.
오케이. 그렇다면요, 저부터 좀 알려주세요. 코카인 댄스.
가자, 가자.
네, 일단은 저부터 좀 백만 뷰 찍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가보자, 가보자. 아, 나도 찍고 싶다.
어, 좋은데요?
우리 다 찍자.
어떻게 하는 거예요?
가볼까요?
노래 있어야 돼요? 어머, 준비됐, 준비됐나요, 제작진 여러분들?
야,
없어도 돼요.
없어도 된다고?
없어도 돼, 없어도 돼.
네.
이거는 무반주로 가야 돼.
자, 갑니다.
에?
처음에 그 박자가 있어요.
알려주시는 건가요?
코, 카, 인 하고 목을 쓸어야 돼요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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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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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세상 제일 섹시하게. 코, 카, 인. <laughs> 다시 할게요, 엔지. 잠깐만요. 아! 다야 할 수 있지?
다야 할 수 있다.
언니 할 수 있어! 언니 할 수 있어!
할 수 있다, 다야. 다야? 다야, 다야, 다야. 코, 카,
오케이. 골반.
섹시해.
골반하고.
와.
목을 쓸어줘요.
코, 카, 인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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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웨이브를,
웨이브.
어, 너무 어렵다.
골반 웨이브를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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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머, 어머, 어머. 웨이브를, 골반 웨이브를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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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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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머, 어머.
코, 카, 인. 다들 보셨죠?
네. 뭐야?
이거 남자가 해도 되는 거예요?
그럼요, 더 섹시할걸요.
진짜?
태주 씨 가나요?
아, 뭐 치마는 안 입고 왔는데 단추 좀 치마처럼 보여요. 오늘 좀 길게 입고 와가지고.
잘했어.
예.
써줘야 되네.
오케이. 자, 고, 고관절부터 일단은.
골반부터 시작. 코, 코, 인, 둘, 시.
카, 인, 코, 코, 어?
아, 이거는 이거 괜찮은 거 맞아요. 이거 백만 뷰 가야 되는데.
쉬운 거 아니에요? 백만 뷰 이렇게 쉽게 간다고요?
되는 건가요? 너무 섹시한데요? <laughs> 진짜 이거.
코카인. 코카 뭐 웨이브인가? 웨이브? 웨이브.
자, 올리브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워밍업 코너부터 만나보시죠.